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인철 변호사입니다. 자, 홍 변호사님, 우리가 얼마 전에 어떤 방송 출연했죠?
네, 케이비에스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방송에 출연했습니다.
예, 아주 유익한 방송이죠. 그 내용 중에 또 오늘 유익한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상속 이혼인데 이번엔 또 이제 이혼에 대해서도 얘기했었죠?
예.
네. 자, 어떤 사례인지 홍 이사님 이제 설명해 주세요.
오늘의 사례입니다.
네.
제목은 나 연금 타는 남자입니다.
아, 연금 타는 남자. 네.
내용 다음과 같습니다.
네.
남편 퇴직 후에도 하루도 집에 붙어있는 날이 없고 오늘도 나가냐는 아내의 핀잔에 한평생 가족 위해 헌신했으니 이제 나도 자유다.
네. 네. <laughs> 자유다. 네.
나 연금 타는 남자다.
어.
이러는 겁니다.
네.
라며 오늘도 꾸미고 외출하기 바쁜데요.
네.
한평생 계속된 남편의 바람기에도 이혼만은 하지 못하고 참고 살아온 세월이 삼십 년.
아. 아이고.
남편에게 받아낸 각서마다 수십 통입니다.
아이고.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의 휴대폰에 날아온 애정 문자에 사진까지 늙어서까지 참고 살 수 없다고 결심한 A씨는 남편의 불륜 증거와 그동안 받은 바람 전력 각서를 들이밀며 재산분할과 이혼을 요구하는데요.
음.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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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남편은 오히려 각서는 법적인 효력이 없고 남편 뒷조사는 개인정보 침해죄, 사생활 침해죄로 형사처벌을 받는다 라고 말하며 재산이라곤 달랑 내 명의 집 한 채에 연금이 전부인데 그걸 어떻게 나눠주냐, 나가려면 빈몸으로 나가라 라며 엄포를 놓는데요.
음. 음. 어. 네. 음. 네.
과연 법은 어느 편의 손을 들어줄 것입니까?
음. 그렇죠. 이제 구체적으로 질문해 주세요.
부부 공동명의의 집만 나눌 수 있는지, 결혼기간이 일정 기간 이상이면 기여도에 따라 집도 재산도, 물론 재산이 남편 명의라도요, 나눌 수 있는 건지 그것이 궁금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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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재산분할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뭐 결혼생활 뭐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하면 이제 황혼이라 볼 수 있는데 거의 모든 재산이 다 재산분할 대상이 되죠.
예.
자, 재산의 종류가 뭐 뭐 있을까요? 홍 변호사님 제, 그 뭐 이혼 재판 많이 하셨잖아요.
네.
어, 재산도 어마어마하게 종류가 많잖아요.
네.
뭐 생각나는 거면 다 말씀해서 어떤 재산이 재산분할 대상이 될까요?
먼저 부동산, 예.
부동산이 가장 크죠.
<laughs> 주식, 예.
예, 부동산. 부동산도 이제 뭐 집, 상가, 뭐 건물 다 되죠.
예.
그 다음에 주식.
주식, 예.
주식도 두 가지가 있죠. 상장된 주식, 또 상장 안 된 비상장된 주식도 다 포함됩니다. 자, 그리고 예금, 은행 예금, 적금.
예금,
그 다음에 보험.
보험,
보험은 근데 어떻게 돼요? 해약금 기준이죠.
예, 맞습니다.
예. 그 다음에 자동차도 되고, 동산.
자동차,
또 요즘에 또 비트코인, 코인도 되고, 어, 뭐 권리가 있으면 권리도 되고, 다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재산이 기여가 됐으면 이제 또 채무가 있을 수가 있겠죠.
예, 그렇습니다.
자, 채무는 또 빠지는 거죠. 어, 예를 들어서 집이 담보대출이 있다 그러면 금액은 빠지고, 또 은행 대출이 또 생활비를 썼다 그러면 그 금액도 빠져서 어떻게, 어떻게 계산을 해요?
예, 맞습니다. 예.
적극재산에서 재산을 빼고 나머지 순재산을 가지고 또 어떻게 돼요?
소득 재산을 빼서,
기여도에 따라 나누는 거죠.
예.
기여도에 따라서 기여도가 비슷하면은 오 대 오 이렇게 나누면 되고, 기여도가 더 많은 사람 같은 경우에는 육 대 사. 자, 이 경우에 또 문제가 되는 게 특유재산이죠.
예.
부모님에게 물려받은 재산이나 결혼 전 재산은 특유재산이라서 원칙적으로 안 되지만 그 경우에 되는 경우가 있죠.
예, 맞습니다.
언제 돼요?
어, 부부 생활 기간이 오래되고, 그다음에 그 투기 재산을 형성, 유지하는데 뭐 다른 한쪽에 기여도가 인정이 된다.
오래되고. 음. 네. 음. 음.
이러면은 분할 재산 대상에 포함됩니다.
맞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재산이 다 재산분할 대상이 된다. 이렇게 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질문해 주시겠어요?
부부가 이혼하면 나눌 수 있는 분할연금. 분할연금의 조건이 있다면서요? 그게 뭡니까?
어, 그리고 또 말씀드릴 게 뭐냐면 연금도 재산분할 대상이 돼요.
예.
어, 연금의 종류가 또 뭐뭐가 있어요?
국민연금, 군인연금, 공무원연금, 교육, 예, 사학연금.
국민연금 있고 또 군인연금, 공무원연금, 어, 사학연금, 어, 그 다음에 또 퇴직연금. 하여튼 연금자 붙은 건 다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왜 예전에는 또 이게 안 되는 경우도 있고 했는데 지금은 연금, 모든 연금은 다 된다. 아, 이렇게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하나 안 되는 게 하나 있겠네요. 뭐냐? 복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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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복권도 연금식을 받는 게 있거든. 그거는 이제 우리가 우리가 복권은 또 안 된다고 했잖아요. 로또도 안 되는데 그거만 빼고 나머지 연금은 다 재산분할 대상이 된다. 이렇게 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국민연금법에 규정이 돼 있잖아요. 우리가 국민연금법 육십사 조에 이제 분할연금 수급권이 규정이 되는데 우리 홍 변호사님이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어떤 요건이 있어야 되는지 한번 설명해 주세요.
네. 혼인 기간이 오 년 이상인 자가, 예, 다음 각 호의 요건을 갖추면 그가 생존하는 동안 배우자였던 자의 노령연금을 일정한 금액의 연금을 받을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게 중요하죠. 오 년 이상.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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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중요한 게 있네요. 혼인기간이 오 년은 돼야 돼요.
예.
뭐 삼 년만 살았다, 이 년. 근데 이것도 좀 약간 좀 바뀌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왜 오 년만 해주고 그럼 사 년 구 개월 살면 안 해주나요? 그죠? 한 달 차이로 받을 수도 있고 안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왜 굳이 오 년을 넣어야 되느냐?
음, 네.
그냥 혼인생활 중이면 그게 한 달이든 일 년이든 다 계산할 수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우리가 한번 이거 소송해볼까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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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오 년을 왜 오 년으로 규정해야 되느냐? 근데 이게 또 위헌일 수도 있어, 제 생각에는.
예, 그렇습니다. 예.
어, 우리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 의뢰인 있으면 한번 오 년 안 되고 의뢰인 있으면 한번 <laughs> 말씀해보세요.
<laughs> 예, 예.
우리가 한번 해봅시다. 자, 어쨌든 그 법에서는 오 년 이상이 돼야 된다. 자, 근데 또 이 오 년 기간에서 빠지는 기간이 있죠. 어떤 기간은 빠져요?
오 년 기간 중에서 뭐 별거한 기간에는 제외돼요.
그렇죠. 별거한 기간은 제외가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결혼하자마자 그냥 사이가 나빠서 나가버렸어. 따로따로 살았어. 그리고 오 년 지났다. 그럼 받는 거 억울할 수 있겠잖아요.
예.
어, 이걸 주는 입장에서. 그래서 별거 기간은 빠져요. 그러면 별거는 어떻게 입증을 해야겠죠. 주소가 따로 돼 있거나 아니면 같이 안 살았다는 걸 판결문을 받거나 그렇게 별거가 입증이 되면 그 기간은 빠져서, 그래서 순수히 말하면 어떻게 돼요? 동거한 혼인 기간이 오 년 이상 돼야만 어, 국민연금 받을 수 있는 분할 요건이 된다. 이렇게 됐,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요건 또 뭐가 세 가지가 있죠?
네, 세 가지가 있는데요. 배우자와 이혼을 해, 해야 되고, 그다음에 배우자였던 사람이 노령연금 수급권자이고, 예, 그다음에 육십 세가 되어야 돼요.
이혼해야 되고, 노령연금 수급 받아야 되고, 육십 세가 돼야 됩니다. 요 세 가지 요건이 있어야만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돼요? 그 다음에 효과는? 이항 사망은?
이 항에 따라서 제일 항에 따른 분할연금액은 배우자였던 자의 노령연금액 중 혼인 기간에 해당하는 연금액을 균등하게 나눈 금액으로 합니다.
네. 균등하게 나눠야겠죠. 그 다음엔요?
제일 항에 따른 분할연금은 제일 항 각호의 요건을 모두 갖추게 된 때부터 오 년 이내에 청구를 하여야 합니다.
오 년 이내에 청구해야 된다. 요것도 이제 일종의 이제 청구 기간이죠. 요것도 기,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 년, 반드시 오 년 이내에 청구하셔야 된다. 저희도 알려드리죠. 그래서 그 상담자 오시거나 의뢰인 알, 어, 오시면은 이 국민연금에 대해서 꼭 설명을 드리고 가급적이면 빨리 신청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혹시 어, 여러분 이거 모르시는 분은 어, 요 요건을 꼭 기억하시고 빨리 오 년 이내에 국민연금을 청구하시기 바랍니다. 자, 특례 조항도 있죠?
예, 특례 조항은 그 제일 항에 따라 연금의 분할이 별도로 결정된 경우에는 분할 비율 등에 대하여 공단에 신고해야 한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예를 이럴 수가 있겠죠. 보통은 이제 균분으로 어, 분할하는데 따로 이제 합의할 수가 있잖아.
예.
아, 뭐 더 줄게. 뭐 육 대 사로 하자.
음.
그렇게 따로 합의했을 경우에는 그 합의서라든지 판결문, 조정 결정문을 제출하면 그에 따라서 인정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입니다.
네.
그럼 남편 퇴직 전에 이혼을 하게 되면 분할연금을 못 받게 되나요?
음.
미리 신청해놨다가 나중에 받을 수는 없나요?
음.
그래서 예전에는 남편 퇴직할 때까지 <laughs> 기다렸다가 이혼하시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음. 음. 이게 두 가지 나눠야 될 것 같아요. 일반 그 기업체 퇴직금 같은 경우에. 자, 퇴직금은 사실 법원에서는 예전에 판례는 어땠어요? 아직 퇴직 안 했기 때문에 못 받는다는 판결이 있었죠.
예, 예.
어. 퇴직연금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 판례가 바뀌었어요. 그래서 남편이 퇴직하기 전에도 요즘은 우리가 다 청구하죠.
예, 맞습니다.
그걸 기, 그 계산하죠.
예.
어, 계산해서 얼마 예상 퇴직금이 있는지 그걸 계산해서 재산분할 대상이 됩니다. 자, 국민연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국민연금도 미리 청구할 수가 있죠. 선청구라고. 그걸로 좀 설명해 주세요.
네, 분할연금을 선청구를 할 수 있는데요.
네.
네, 제육십사 조 일 항 제삼 호의 연령에 도달하기 전에 제일 항 삼 호의 연령은 육십 세인데요.
네.
이 육십 세 이전에 이혼하는 경우에는 이혼의 효력이 발생하는 때부터 분할연금을 미리 청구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네, 육십 세. 네. 미리 청구할 수 있죠. 네.
다음에 제일 항에 따른 분할연금 선청구는 이혼의 효력이 발생하는 때부터 삼 년 이내에 하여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삼 년 이내 하셔. 더 기간이 짧아요, 아까보다.
예.
네.
제일 항에 따른 분할연금을 선청구한 경우라도 육십사 조 일 항 각 호의 요건을 모두 갖추게 된 때에는 분할연금을 지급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오십 세에 이혼했다. 그러면 이제 이혼하자마자 삼 년 이내에 청구해야 되니까 오십삼 세가 되기 전에 청구를 빨리 했어요. 그러면 청구할 때부터 바로 받는 게 아니라 언제부터 받는다? 상대방이 이제 노령연금 받을 때 그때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청구만 미리 신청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청을 그때 해도 되는데 혹시 까먹을까봐 잊어버릴까봐 미리 신청하면은 상대방이 노령연금 받을 때 그때 반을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포기할 수도 있겠죠.
네, 포기할 수도 있습니다.
음, 네, 그것도 설명해 주세요.
네, 제육십사 조 일 항에 따른 분할연금 수급권자는 같은 항의 배우자였던 사람과 재혼한 경우 보건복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분할연금 수급권의 포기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네. 음. 음. 그거는 이제 같은 사람과 이혼했는데 같은 사람과 재혼했을 경우에 또 이걸 또, 어, 서로 부부가 따로 이제 받을 수 있지만, 아, 그냥 포기해서 어차피 부부는 일심동체니까 그렇게 포기한다는 말이죠. 네, 그 다음에.
제일 항에 따라 분할연금 수급권자가 분할연금 수급권의 포기를 신청한 경우에는 그 분할연금 수급권은 신청한 날부터 소멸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제이 항에 따라 분할연금 수급권이 소멸된 경우에는 분할연금 수급권을 포기한 사람의 배우자에게 분할연금이 발생하기 전에 노령연금을 지급합니다.
자, 그래서 국민연금 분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음, 그 다음에 또 질문해 주시겠어요?
네, 다음 질문입니다. 그렇다면은 집과 연금 외에 이혼 시 재산 분할을 할 수 있는 또 다른 대상들이 또 있을까요?
그건 설명드렸죠. 모든 재산이 다 된다. 부동산, 뭐 금융재산, 모든 재산이 되고 장래받을 퇴직금도 되고요. 근데 문제는 가격 기준이에요. 이게 집값이 또 계속 오르잖아요.
음.
예를 들어서 별거했을 때는 집값이 오억이었어요, 부부가.
그래서 이제 별거를 뭐 몇 년 하다가 이제 소송을 하려고 그래. 소송을 할 때는 집값이 팔억이 됐어요. 소송이 또 오래 걸리잖아. 일 심이 이 년 걸렸는데 일 심 끝날 때가 십억이 됐어. 근데 또 항소했네? 항소하니까 십이억이 됐네? <laughs> 계속 집값이 오른단 말이에요. 그럼 언제 집값을 기준으로 해서 재산 분할해야 돼요?
예, 그 사실심 변론 종결시라고 해서 항소심까지 갔으면 항소심 변론 종결시가 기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그렇죠. 그래서 보통 일 심에서 끝나면 일 심 사실 변론 종결시. 근데 이게 약간 달라요. 그러면 재판 딱 끝나는 날 기준은 아니죠.
예.
보통 법원에서 이제 재산 조회를 하잖아요. 그래서 재산 명시를 하면 이 부동산이 얼마다 나오면 또 그걸 기준으로 해요. 약간은 억울할 수는 있겠죠. 그거 재산 명시했을 때는 예를 들어서 뭐 집값이 구억이었는데 이게 또 재판이 오래 걸려가지고 재판 육 개월 후에는 이 집값이 십억이 됐다. 그렇다고 해서 딱 끝나는 날 기준으로 하면 또 이게 도돌이표 반복이잖아. 그러면 또 이거 계산하면 또 시간이 걸리고. 그래서 보통은 어떻게 한다? 재판 중간에 아, 이게 이제 재산을 조회했을 때, 아, 양 당사자가 이제 변호사들이 모여서 이건 얼마로 합시다 정리했을 때 그때를 기준으로 하는 게 일반적인 실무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항소했을 땐 다르죠? 항소했을 때 집값이 오르면 어떻게 돼요? 다시 한번 그때 항소심을 기준으로 해서 아, 집값을 결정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금융재산, 예를 들어서 뭐 주식이나 예금, 뭐 코인도 금융재산에 포함될 수 있겠죠. 이건 언제 기준으로? 예를 들어서 별거했을 때는 예를 들어서 뭐 금융재산이 한 십억 정도 있었어.
예.
근데 이제 금융재산 좀 쓰기가 쉽잖아요. 그래서 뭐 재판할 때는 그게 오억이 됐다가 재판 끝날 때는 그게 뭐 어? 백만 원이 됐네? 이럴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언제를 기준으로 재산분할 대상이 되나요?
예. 네, 혼인 파탄일을 기준으로 해서 소제기시나 아니면 별거시가 기준이 됩니다.
네. 네. 어, 그래. 아까 부동산하고 다르나요? 부동산은 사실심 변론 종결시 재판 당시를 기준으로 하는데 끝날 때.
예.
이거는 왜 조금 기간 앞당기는데 왜 그래요?
금융재산 같은 경우에는 은닉을 하거나 뭐 혼인이 파탄됐으니까 뭐 다른 데로 빼돌리거나 이러기가 쉽기 때문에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소제기시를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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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기 쉽죠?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십억이 있었으면 <laughs> 십억 기준으로 한다. 근데 만약에 이럴 수는 있겠죠. 주식은 어, 팔지 않고 계속 갖고 있었어. 주식까지 계속 올랐어요. 그럼 언제 기준으로 한다? 이거는 역시 오르는 사실심 변론 종결시 기준으로 한다.
오른 기준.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부부싸움 시 쓴 각서는 법적 효력이 없다.
음.
부부끼리도 뒷조사는 사생활 침해죄로 형사처벌을 받는가?
음.
이거 맞는 소리인지 어떻게 되는 건가?
네, 일단은 각서. 자, 부부간의 각서 효력이 있어요, 없어요?
참고 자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애매하죠. 이제 확실히 뭐 백 퍼센트 있다 그건 아니고, 그것도 없, 없는 것도 아니고, 제가 보기에는 한 굳이 따진다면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의 효력? 어, 왜냐하면 각서는 일단은 두 가지의 효력이 있는데, 첫째는 상대방이 잘못한 것에 대한 입증자료는 되겠죠. 보통 각서는 잘못하는 사람이 쓰잖아요. 뭐 내가 뭐 술 먹고 늦게 들어와도 당신한테 뭐 막말해서 미안하다 이렇게 쓰면은 그 쓴 거 자체가 하나의 증거가 되는 거기 때문에 효력이 있죠.
예.
근데 각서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아, 내가 한 번만 더 늦게 들어오면 전재산 당신한테 줄게. 이건 효력이 있어요, 없어요?
그건 없습니다.
없는 거죠. 왜 없어요, 이건 효력이?
이혼 시를 기준으로 해서 재산 분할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미리 포기하는 거는 효력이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재산 분할 미리 포기할 수 없기 때문에 재산을 뭐 다 주겠다 그런 건 효력이 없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각서를 작성했을 때 그런 상황, 뭐 잘못에 대한 입증 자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부부간에도 사생활이 있을까요? 근데 홍 변호사님 어때요? 부부간의 사생활은 존중돼야 돼요? 아니면 사생활 필요 없이 그냥 다, 예를 들어서, 아, 예를 들어 핸드폰 같은 거 공유하세요?
아니, 공유 안 합니다.
<laughs> 공유 안 하죠.
<laughs>
홍 이사님은 공유해요?
안 합니다.
안 하죠. 왜 안 해요?
서로의 사생활을 존중하기 위해서.
<laughs> 사생활 좀 지금 두 분 다 사생활을 더 중요시 여기는, 맞아요. 법에서는 부부간에도 엄연히 타인이에요. 다른 사람의 핸드폰 마음대로 보면 안 되겠죠. 특히 비밀번호 걸려있는 거 마음대로 보면 안 되고, 뭐 이메일이라든지 그런 것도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마음대로 보면 안 됩니다. 자, 그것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혼 시 재산 분할할 때 꼭 지켜야 될 것이 있다고 합니다.
음.
그 네 가지를 설명하겠습니다.
네. 어, 네 가지를 그러면 일단은, 어, 우리 홍 변호사님이 간략하게 좀 뭐 재산 분할할 때 요거는 꼭 주의하라. 네 가지를 간단하게 좀 설명해 주세요.
네. 먼저 배우자 재산을 가압류를 걸어라.
음, 가압류는 왜 해야 되죠?
재산이 다 끝났는데 뭐 상대방이 다 재산을 팔아버려서 예, 집 처분할 수 있기 때문에 가압류를 미리 걸어 놓으셔야 됩니다.
음. 팔거나 처분했을. 예. 자, 두 번째 뭐예요?
네, 집안의 현금, 금붙이, 고가 물건을 챙겨라입니다.
예, 왜 그래요?
이 부분들은 입증이 쉽지 않아서 예, 먼저 이런 현금이나 금붙이들은 먼저 갖고 계시는 게 재산 분할에서 유리하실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세 번째도 중요하죠.
배우자가 숨긴 재산도 이 년 내 청구하면 받을 수 있다. 응.
음, 그렇죠. 이것도 이제 시효가 있기 때문에 어, 재산 분할을 반드시 이 년 이내에 해야 되겠죠.
예.
어, 그래서 협의이혼 같은 경우에도 협의이혼 후에 이 년 후에, 그 다음에 뭐 판결 받아도 만약에 은닉된 재산이 있다. 그럴 경우에 추가로 청구할 수가 있는데 그 경우에도 반드시 이 년 이내에 청구해야만 되는 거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서 또 궁금한 게 뭐냐면 재산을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근데 서로 배우자 간에 뭐 워낙 또 꼼꼼하게 숨기면 모를 수가 있잖아요. 그럼 재판하면 재산을 어떻게 찾을 수가 있을까요?
어, 먼저 재산 명시 신청을 해서 예, 상대방한테 재산 목록을 제출하라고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재산 명시 신청. 네. 그렇죠. 근데 이제 대부분은 정직하게 쓰겠지만 이거를 또 가짜로 쓰는 경우 있겠죠.
예.
이게 좀 불성실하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일단은 원래 알고 계신 계좌라든지 은행에 대해서 금융재산 조회를 하고요.
음. 음. 네.
그다음에 부동산에 대해서도 이제 토지에 관련해서 조회를 하고 부동산 조회를 하- 해서 어, 상대방이 소유한 부동산을 알 수 있습니다.
부동산은 어떻게 돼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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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부동산하고 금융재산은 다 조회합니다. 자, 그래도 안 되면 결국에는 법원 행정처에 어떻게 돼요? 재산 조회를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시면 되고요. 네.
증여받은 건물도 평소 청소를 잘하면 분할받을 수 있다.
<laughs> 예.
이것도 무슨 소리인가요?
이거는 제가 이제 재밌게 표현한 건데요. 예, 아까 특유재산 말씀드렸잖아요. 특유재산이 뭐예요?
특유재산이 이제 부모님으로부터 상- 상속받거나 증여받아서 재산, 분할 대상 재산에 포함되지 않은 특유재산입니다.
상속받은 거. 예, 받은 재산.
예.
어, 아니면 결혼 전에 있던 재산, 특유재산인데, 그건 원칙적으로는 재산분할 대상이 안 되죠.
예.
상대방 기여도가 없기 때문에. 자, 근데 이럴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시부모님이 어, 서울에 어떤 건물을 물려주셨어.
네.
어, 며느리가 얼마나 고맙겠습니까? 그래서 어, 그 건물에 가서 청소도 열심히 하고 세입자 관리도 너무 잘해가지고 건물 가치가 계속해서 올랐어요.
네.
뭐 일 점 오 배가 됐다.
어.
자, 그리고 십 년을 살았어요. 자, 이 경우에도 못 받아요?
이 경우에는 며느리의 기여도가 인정이 돼서 재산분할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자, 그런데 말로만 하면 안 되겠죠. 우리가 <laughs> 얼마나 열심히 노력했는지를 뭘 남겨야 돼요.
증거를 남,
어, 그럼 청소하러 갈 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증거를 남기기 위해서, 예.
<laughs> 예, 사진을 찍으라고 하죠. 그래서 제가 좀 재밌게 설명드린 거예요.
예, 사진을.
제가 예전에 한 사건 중에 이런 사건이 있었어요. 이제 그 식당을, 큰 식당을 하는 부부가 있었는데, 아, 이제 아내가 뭘 했냐면은 이제 새벽 시장을 가서 그 뭐 야채라든지 채소라든지 뭐 고기라든지 이런 재료를 사온 거야.
음, 음,
매일 새벽 시간에 좋은 거 이제 고르는 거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예,
그래서 가서 이제 뭐 주방일도 도와주고 여러 가지를 했어요. 근데 그 사업자는 남편 명의로 돼 있었어요. 아. 나중에 남편이 뭐라고 주장하느냐? 이거 다 내 거니까 내가 기여도가 많다고 주장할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제가 우리 의뢰인한테 뭐라고 주장했냐면 아내분한테 한번 새벽 시장 한번 다시 가서 그걸 한번 사진 찍어 오세요.
아,
똑같이 한번 하시라. 예전에 했던 것 같이 똑같이 예전에 새벽 시장 했던 거, 그 다음에 이제 주방에서 일한 거, 그거 사진을 찍어 오시라.
예. 음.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증거로 인정이 돼서 기여도가 인정된 거죠.
네. 우리가 뭐 판사님도 사람이니까 우리가 기여도를 막 서면에 꼼꼼하게 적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서면에서 보는 거랑 사진으로 딱 보는 거랑 어때요, 느낌이?
음. 많이 차이 나죠.
많이 다르죠?
네.
우리도 우리 영상 같은 거, 어? 영화 같은 거 보면 또 기억이 오래 남잖아요. 마찬가지야. 법원에서도 이런 사진, 동영상 이런 게 효과가 좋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여도를 적극적으로 입증하는 자료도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남편과 재혼해서 이십 년을 살았는데요.
어.
혼인신고는 못했습니다.
어.
남편이 폐암 말기인데요.
네.
재산은 삼억짜리 아파트, 칠억짜리 아파트, 칠억짜리 건물, 월 백이십만 원씩 연금이 나오는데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어. 어. 네. 많이 나오는구나.
법률적으로 부부가 아니면은 재산 분할을 못 받는다고 하는데요.
음. 음.
맞는 이야기인가요?
음.
지금이라도 재산을 받을 수 있는 방법 없습니까?
<laughs> 어, 예. 이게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사실혼 같은 경우에, 자, 이럴 수가 있습니다. 이제 사실혼인데, 와, 이십 년 살았어요. 남편이 갑자기 아파요.
아,
아니면 사고가 났어요. 이 경우에 그냥 남편은 끝까지, 보통 일반적으로 끝까지 이제 간병을 할 거 아닙니까? 돌아가실 때까지. 자, 사실혼 아내가 끝까지 남편을 간병했는데 남편이 돌아가셨다. 그러면 이 사실혼 아내, 간병을 그렇게 열심히 한 아내는 얼마를 받아요? 재산은?
아무것도 못 받아요.
한 푼도 못 받았죠. 빵! 영원. 왜요?
뭐 사실혼이기 때문에 예, 상속인이 아니어서
네. 상속인이 아니어서 안타깝게 한 푼도 못 받습니다. 자, 근데 만약에 남편이 사고가 났어요. 병원에 났는데 이 사실혼 아내가 열심히 간병했는데도 남편이 식물인간이 됐어요. 예를 들어서. 아, 나 할 만큼 했다. 자, 그래서 법원 가서 어떻게 돼요? 사실혼 해소를 하면서 재산분할 청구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얼마를 받아요?
오십 대 오십.
음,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받겠죠. 왜 그래요? 아까 사실혼 상속 못 받는데 왜 재산분할을 받아요?
어, 사실혼 해소에 따라서 재산분할을 청구를 할 수 있어서 예, 재산분할을 받을 수 있어요.
네. 네. 받을 수 있죠.
예.
<laughs> 그래서 이게 좀 약간 앞뒤가 안 맞는 게 약간은 좀 어떻게 보면 딜레마, 뭐라고 해야 돼? 모순이라고 해야 되나?
예.
아, 모순이죠. 자, 보세요. 사실혼 아내인데 남편이 돌아가실 때까지 열심히 간호해서 돌아가실 때까지 간호한 아내는 한 푼도 못 받고, 남편이 돌아가시기 전에 빨리 사실혼 해소하면서 재산분할 청구한 사람은 최대 반을 받고, 이 법의 모순이란 말이야.
예, 맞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법이 바뀌어야 돼요. 사실혼 배우자도 상속을 받을 수 있게 법이 개정돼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